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차스퍼입니다. 음. 어, 오늘 시간은 그 멤버십, 어, 저희 회원, 어, 그 가입 안내에 대해서 어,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일단은 우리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음, 보시면은 이렇게 보러가기라고 있어요. 예, 요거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다른 모든 영상의 하단에도 어, 링크가 있으니까 멤버십 회원 가입하실 분들은 음, 가입하셔서 음, 투자에 좀 참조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어, 클릭하고 들어가면 음, 아, 클릭하고 들어가기 전에 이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다. 어, 일단 알트코인들은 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어, 분석 종목마다 어, 어떤 분석 관점을 제가 올려놓은 게 있는데 어, 만 오천 원이에요. 예, 만 오천 원. 그리고 어, 비트코인 분석 관점 공유는 한 달에 아, 십만 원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위에 거는 원래 한 번 보는 거예요. 한 번. 어, 이 한 번의 영상에 단기, 중기적인 관점에 대한 어떤 분석 영상이 있습니다. 예, 제가 분석한 거. 어, 뭐 목표가도 다 나와 있고요. 음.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음, 제가 이제 분석 의견을 드리는 건데, 음, 요즘에는 뭐 시간이 많아서, 어, 조금 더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칙은 두 번이다. 주 이 회. 그러니까 한 달에 여덟 번 정도 업로드를 제 관점을 좀 올려드리는 건데, 어, 요즘에는 거의 뭐 데일리에 가깝게 올려드리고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 원칙만 이 회다. 이렇게 참조하셔서, 음, 보시면 되고, 어, 제 생각은, 어, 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떤 형님이나 누님들이 차트 분석이 가능하고 그러면은 안 봐도 됩니다. 예, 안 보셔도 돼요. 근데 내가 어떤 리스크, 어, 이제 차트도 잘 볼 줄 모르고, 음, 그렇다면은, 음, 어떤 뭐 투자의 어떤 확실한 그 어떤 방향성, 어, 이런 것도 이제 잡기 어렵다. 그러면 보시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예, 적극 권장드려요. 왜냐면 이거 뭐 한번 보셔서 만 오천 원 해서 제가 떼돈 버는 거 아닙니다. 예. <laughs> 떼돈 버는 거 아니고, 어, 제가 그냥 트레이딩 한번 하면, 어, 더 많이 벌겠죠. 그죠? 음, 그런 관점보다도, 아, 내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clears throat> 일억, 몇억을 투자하는데 이 정도 투자도 안 하면서, 어, 수익을 낸다? 어, 또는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어, 이런 거는, 어, 좀 아니다. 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만에 하나, 어, 어떤 저의 분석 의견이나 관점이, 어, 맞아서 어, 어떤 리스크를 또 회피할 수도 있고, 이거보다 더 큰 어떤 돈의 손실을 막을 수도 있고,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뭐 백 퍼센트는 없지만요. <laughs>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꼭, 음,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예, 가급적이면 돈 만 오천 원 이거 아까워하지 마시고요. 음, 그러면 돈 못 벌어 사실은 진짜로. 음, 자, 어찌됐건 이걸 클릭하고 가시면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회원가입 버튼 누르시고, 음, 되게 뭐 가볍게 돼 있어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메일하고 비밀번호만 넣으면은, 아, 그리고 이제 로그인 하면은 됩니다. 예, 그럼 끝이에요. 예, 그러면, 음, 다시 이제 들어와서 여기 있는 게 이제 알트코인 투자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올려놓은 건데, 내가 리플을 투자하고 있다. 어, 나는 리플만 보고 싶다. 그러면 이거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셔서 음, 나는 뭐 비트코인 캐시만 투자하고 있어. 어, 그러면 이제 요거 클릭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예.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음, 이 만 오천 원에 대한 가격은 사실은 영상 하나의 가격이에요. 예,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아, 원래 요거 영상 하나 가격인데, 음, 일단은 이 클래스에 들어오시면 한 달 동안은, 어, 일 개월 동안은, 어, 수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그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래서, 음, 뭐 일단은 서비스 제공되는 거는 요거 하나다. 아, 근데 제가 또 하나를 올려놨죠. 이렇게, 음, 밑에다가.
<clears throat> 뭐 관점의 변화가 생기거나, 어, 또는 이제 뭐 하고 싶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음, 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원래 이 서비스는 요거 하나인데, 음, 약간 변경을 해서 한 달에 뭐 하나 정도, 예, 뭐 그 정도의 관점은 이제 제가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예, 뭐 변화가 없어도 올리고, 뭐 변화되는 게 있으면 또 올리고, 어, 뭐 <laughs> 관점이 뭐 한 달에 뭐 몇 번을 이렇게 변한다면, 어, 그렇게 또 올릴 수도 있겠죠. 왜냐면 시장은 급변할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어, 그냥 한 달 동안, 음, 리플에 대한 내가 종목을 차스퍼의 관점을 듣는 비용이, 아, 만 오천 원? 음, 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근데 영상은 뭐 한 달에 하나가 올라올 수도 있고, 뭐 또 전혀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전혀 없으면 안 되겠죠. 예. <laughs> 한 달에 그래도 한 번은, 어, 나와서, 어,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음, 어찌됐건 그렇다. 어, 그래서 그냥 내 투자금에 대한 보험금 정도로, 어, 생각하시면은, 어, 되지 않을까. 예, 그 정도. 음, 뭐 다른 뭐 이제 뭐 뉴스나 이런 것들은 잘 보시니까 그런 거는 보시고, 음, 여기는 이제 거의 차트적인 어떤 기술적 관점에 대해서만 저의 관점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런 거고, 이제 이 밑에 보시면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음, 이거는 이제 뭐 십만 원씩, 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가격이 좀 올라갈 거예요. 좀 올리, 올려, 올려야지 뭐. 너무 싸잖아. 음. 이거 투자해 가지고 뭐 트레이딩 한 번만 해도 <laughs> 그죠? 예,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어찌 됐건, 어, 일주일에 이 회 정도는 이렇게 올려드려요. 예, 어떤 그래서 시장의 방향성이나, 어, 뭐 그런 것들 흐름을 같이 호흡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계속 이제 보시다 보면 또 이제 차트를 보는 눈도, 어, 좀 좋아질 수 있고, 음, 아, 이 친구는 이런 관점으로 이렇게 보는구나 하면서 또 참조할 수도 있고요. 예.
뭐 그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뭐 제가 다 맞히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냥 하나, 한, 단 한 명의, 어, 어떤 그 차트 분석가의 관점을 보신다. 아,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투자에, 어, 참조하시면은 나쁘지 않다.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것도 이제 한 달입니다. 음, 한 달. 근데 거의 뭐 일주일에 두 번인데 지금 일주일에 한 뭐 네다섯 번 올려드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뭐 요렇게, 음, 뭐 다른 거는, 어, 뭐 특이한 건 없고 이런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이에요. 뭐 언젠가는 오르겠지, 아, 뭐 이런, 어? 막연한 기대감만 갖고 계신 분들, 또는 이제 내가 투자한 종목에 사랑에 빠져서, 어, 객관성을 잃는 분들, 음, 또는 이제 어떤 매매하실 때, 어, 확신이 없어서, 어, 뭐 손절, 빠른 손절이라든지 또는 뭐 진입, 어, 이런 거를 잘 못 하시는 분들, 음, 그리고 이제 경험과 실력은 부족한데 욕심만 가득한 잘못된 시장 접근법, 뭐 요런 거 그냥, 어, 이런 분들도 보시면 좋습니다. 예, 나쁠 건 일도 없어요. 예. 자, 아무튼 뭐 요렇게 말씀드리고, 가급적이면, 어, 내가 투자한 종목, 어, 요런 코인에 대해서, 어, 뭐 저도 좋고, 예, 또 다른 또 뭐 전문가 분들도 많이 계시죠. 어, 그런 분들 것도 자주 접하셔서, 예, 보시면은 다 좋습니다. 예. 아, 아, 그리고 여기는, 어, 주로 이제 비트코인, 예, 위주의 흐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아, 이제 메이저 코인들 몇 개 정도는 거의 뭐 방송할 때마다 좀 이렇게 언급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참조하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나머지는, 음, 사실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은 <clears throat> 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음. 여기 이제 멤버십 회원 가입 공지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지금까지 한 얘긴데, 어, 한번 쭉 읽어 보시면은, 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꼭 한번 읽어 보시고, 음, 어, 많은 분들이, 어, 함께 저의 관점을 좀 보면서, 예, 수익을 내더라도 좀 더 극대화 시킬 수 있게끔, 어, 그리고 리스크는 좀 최소화하면서 좀 안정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